자, 이번에는 제가 대캠 영상 그 큰안 2단 박스에서 이렇게 우물 3자리 박스, 맷돌, 이 구석자리 폭을 던지는 거 보여드렸는데 제가 어떻게 던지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큰안 보시면은 이 2단 박스가 있죠. 이 박스랑 박스 사이, 이 사이로 딱 들어가 줍니다. 이렇게 딱 붙어서 걷는 키 누르시고 앞에 키를 이용해서 딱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이 사이가 딱 가리도록, 검은색이 딱 안 보이도록 이렇게 딱 맞춰서 서주세요. 자, 그 상태로 화면 중앙에 있는 빨간 점을 이용해서 설명을 또 드릴게요. 이 창문 왼쪽 모서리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쭉 타고 오면은 이 부분에 이렇게 딱 검은색 점이 딱 보이실 거예요. 그 검은색 점 바로 왼쪽에 이렇게 9시 에임 좌측이 오도록 지금처럼 맞춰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렇게 딱 맞추셨을 때 이 건물선 있죠. 건물선보다 12시 에임이 딱 낮아야 돼요. 지금처럼. 이거를 조금이라도 미세하게 올리시면은 버그 폭이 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연습을 하고 던져보세요. 자, 이대로 에임을 잡으셨으면은 그대로 방향키는 누르지 않고 스페이스바만 누르고 제자리 점프샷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폭이 날아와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버그 없이 정확한 에임으로 던지시면은 버그 없이 날아와서 벽을 맞고 바운드 돼서 여기서 터지죠. 그래서 이 구석자리든 이 맷돌에 딱 붙어있든 둘 다 원폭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보여드린 폭이었고요. 이제 두 번째 폭 같은 경우는 이제 맷돌 폭인데요. 자, 똑같은 자리에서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자리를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 맷돌 폭 같은 경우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있죠. 빨간 점이 왼쪽 모서리 있죠. 이 부분으로 던질 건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세로로 살짝 검은색 줄 같은 거 있죠. 그거 바로 왼쪽에 이렇게 세로 에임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12시 에임은 건물 윗선에 이대로 똑같이 제자리 점프샷. 아까 캐릭 세워놓은 거 보셨나요? 아까 제가 캐릭을 이쪽에 세우고 이쪽에 세웠거든요. 근데 둘 다 원폭이죠. 자, 이 두 번째 폭이 좋은 게 지금처럼 연습을 하셔서 정확히 던지시게 되면은 폭이 정중앙에서 터져서 이 완전히 오른쪽에 붙은 이 자리도 원폭이 나고요. 이 자리도 원폭이 납니다. 그러니까 폭을 던지실 때 이렇게 중앙으로 정확히 던지시면은 훨씬 효과적이겠죠.